알로라 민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까지 올렸던 VMAX 라이징 수록카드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다시 PTCGO 대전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사용하는 덱은 토드 선수의 우승 레시피인 ADP 자시안 V 덱입니다. 상대는 ADP 마그카르고GX로 메이저한 덱은 아니지만 최근 PTCGO에서 자주 만나고 있는 덱으로 대전 영상 두 개를 합쳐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ADP 마그카르고GX 덱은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와 마그카르고GX 이 두 마리의 포켓몬이 들어간 시점에서 기동을 위해서 물에너지와 강철에너지, 불에너지 세 가지 색을 다뤄야 됩니다. 물론 PTCGO에서는 레인보우 에너지나 오로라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아마 ADP 레시라무 리자몽 GX 덱처럼 레인보우 브러쉬를 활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필드에서는 자시안 V까지 내는데 성공하고 부유금을 사용해서 3장을 draw했는데 이렇게 3장을 draw했을 때 커스텀 캐쳐같이 중요한 카드가 나오면 안됩니다. 왜냐하면 돌아오는 차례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물에너지를 붙여주기 위해서 다음 턴 draw로 물에너지를 뽑지 못한다면 박사의 연구로 모두 버려야 되는데요. 이때 커스텀 캐쳐 2장과 포켓몬 교체 2장은 이 덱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나 가슴이 아픕니다. 우선 상대는 포켓기어 3.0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했을 때 서포터가 없어서 서치하지 못했네요. 기본 에너지 플레이를 마그마그에게 해주고 데덴네 GX를 이용해서 데데체인지로 패를 모두 버리고 6장을 draw했는데 아고용 GX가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뮤츠뮤 태그팀 GX도 함께 쓰는 모양인데 아고용 GX가 초무무무 발비로 기동이 돼서 이렇게 되면은 초에너지까지 넣어서 4색을 다루기는 그렇고 아무래도 레인보우 에너지나 오로라 에너지가 들어간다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프레셔스볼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를 서치했습니다. 이번 차례 아직까지 서포트는 사용하지 않은 상황에서 용족궁을 이용해서 불에너지 2장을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붙여준 뒤 레인보우 브러쉬 2장을 사용해서 물에너지와 강철에너지로 바꿔줘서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지만 그럴 패는 없었나 보네요. 저는 오히려 draw로 운이 좋게도 물에너지를 뽑았기 때문에 패에 있는 카드를 버리지 않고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돌아오는 차례 커스텀 캐쳐 2장을 이용해서 상대 데덴네 GX를 끌어내고 박사의 용구로 추가적인 에너지를 draw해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의 얼티메이트 레이로 기절시키면서 벤치에 추가적인 자시안 V를 깔아서 에너지 boosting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퀵볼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데덴네 GX를 서치하는 ADP 마그카르고GX 덱 측입니다. 이전 ADP 자시안 V 인텔리레온 덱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데덴네 GX를 많이 깔아주는 덱일수록 ADP 자시안 V 덱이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상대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가 제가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는 동안에도 에너지 플레이를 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많이 힘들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물론 용족궁을 이용해서 이번 차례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턴 loss 없이 따라잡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재 마그카르고 GX의 특성에 의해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기본 불에너지 한 장이 붙게 되었습니다. 마그카르고 GX의 특성 크러쉬 차지는 덱 위에서 한 장을 trash했을 때 그 카드가 기본 에너지라면 자신의 포켓몬에게 boosting해줄 수 있습니다. 대상이 기본 에너지이기 때문에 강철 에너지나 물에너지라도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붙여줄 수 있는데요. 하랑우탄의 잔깨 특성으로 deck top 위에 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확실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불에너지나 강철에너지, 물에너지를 올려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크러쉬 차지로 에너지 플레이를 해준 뒤에 추가적인 에너지 플레이를 통해서 굳이 레인보우 브러쉬를 쓰지 않더라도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지만 현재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불에너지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레인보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붙어있는 에너지 한 장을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물에너지로 바꿔주었습니다. 이어서 강철에너지 플레이 후 포켓몬 교체로 배틀필드에 나와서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했네요. 첫 번째 차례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에너지 플레이를 하는 것은 실패했지만 특성과 용족공을 이용해서 이를 커버할 수 있다는 게 이 덱의 장점인 것 같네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커스텀 캐쳐를 이용해서 데덴네 GX를 끌어내고 박사의 연구를 이용해서 패를 모두 버리고 덱 위에서 새롭게 7장을 드로우하겠습니다. 포켓몬 교체 2장이 버려진 것은 아쉽지만 그래도 추가적인 포켓몬을 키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퀵볼로 자시안 V를 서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탈 소서를 이용해서 강철에너지 한 장이 붙어있던 자시안 V에게 trash에 있던 강철에너지 한 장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 스핀을 사용해서 여기서 물에너지를 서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물에너지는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 이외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선 얼티메이트 레이로 상대 데덴네 GX를 기절시키고 덱에 있는 강철에너지 3장을 에너지가 붙어있지 않은 자시안 V에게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 마그카르고 GX에 의해서 자시안 V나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가 끊기더라도 남아있는 자시안 V를 이용해서 상대 마그카르고 GX를 기절시키고 남아있는 prize 3장을 가져온 뒤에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상대도 그것을 인지했다면은 아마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를 꺼내서 공격할 것 같았는데 마그카르고 GX를 꺼냈네요. 만약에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를 꺼냈다 하더라도 굴레의 사당으로 추가적인 데미지 카운터를 올려서 기절시켜서 남아있는 prize 3장을 챙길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뮤츠뮤 태그팀 GX를 서치하고 마리를 사용했습니다. trash의 아구용 GX를 봤을 때부터 뮤츠뮤 태그팀 GX를 쓸 것이라 예상을 했는데 과연 여기서 초에너지를 쓸지 아니면 레인보우 에너지나 오로라 에너지를 쓸지가 궁금하네요. 거대한 화덕을 쓰는 걸로 보아서는 초에너지는 쓰지 않고 특수에너지를 사용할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만약에 거대한 화덕이 아니라 상록숲이었다면은 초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확정적으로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마그카르고 GX의 용암류는 기본 50 데미지에 마그카르고 GX에게 붙어있던 기본 에너지를 trash할 수 있습니다. trash한 장수 곱하기 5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마그카르고 GX에게 에너지 5장을 붙이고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를 기절시킬 수 있지만 여기서는 불에너지를 3장 모두 trash한다 하더라도 얼터제니스 GX buff를 받아서 230 데미지이기 때문에 자시안V를 꺼내서 마그카르고 GX를 기절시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전 상대는 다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눈여겨봤을 점은 마그카르고 GX의 특성과 용접공을 이용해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의 얼터제니스 GX 발비를 바로 만족시켜줄 수 있었다는 점이고, ADP 파생덱 미러전에서는 역시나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가 먼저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한 측이 유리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패에 물에너지가 갇혀있기 때문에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를 서치하고 물에너지를 붙여준 뒤에 불의 검을 사용해서 3장을 draw하겠습니다. 강철에너지가 boosting해줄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돌아오는 차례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강철에너지를 붙여주고 포켓몬 교체로 바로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boosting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이번 ADP 마그카르고 GX 덱도 포켓기어 3.0을 사용하네요. 용접공을 서치하는 데 성공했고 용접공을 이용해서 불에너지 2장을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붙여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물에너지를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붙여주었는데요. 레인보우 브러쉬와 교체나 후퇴 관련 수단만 있으면은 후공 첫 차례라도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해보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여기선 아무래도 관련 카드가 없었는지 그대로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교체와 강철에너지 플레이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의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기 위한 조건을 만족시켜 주었습니다. 현재 패에 추가적인 에너지나 드로우 관련 서포터가 없는 것은 아쉽지만 더트 자전거나 커스텀 캐처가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드로우는 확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원의 별을 이용해서 퀵볼을 서치했네요. 똑같이 데덴네 GX를 이용해서 패를 교체할 것 같은데 여기서는 포켓기어 3.0을 한 번 더 사용합니다. 이번 포켓기어 3.0으로는 난천을 서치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아까 서치한 퀵볼로 추가적인 attacker를 키울 포켓몬을 벤치에 세팅한 뒤에 난천을 이용해서 draw를 보는 것을 생각해 보았지만 퀵볼 코스트로 난천을 사용해서 하랑우탄을 서치했습니다. 잔꾀로 패를 교체하고 이스케이프 보드를 붙여준 뒤에 크러쉬 차지를 이용해서 기본 불에너지를 마그카르고 GX 본인에게 붙여주네요. 이어서 프레셔스 볼을 사용합니다. 자신의 덱에 있는 GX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대전 상대와 마찬가지로 뮤츠미 태그팀 GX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패에는 난천이 추가적으로 있었는지 여기서 난천을 이용해서 패를 모두 섞고 덱 위에서 새롭게 6장을 draw합니다. 아직까지 기본 에너지 플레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기본 에너지 플레이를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강철 에너지로 붙여주어서 얼터제니스 GX를 발동하거나 아니면 레인보우 브러쉬를 찾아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강철 에너지를 달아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현재 퀵볼이나 더트 자전거 등을 사용해서 덱을 최대한 압축하고 있지만 역시 에너지 3개를 다루는 덱은 난이도가 높아서 그런지 원하는 카드를 확실하게 서치하지 못하고 기본 에너지 플레이를 마그카르고GX에게 해주었습니다. 레인보우 브러쉬를 쓰지 않는 이상 이번 차례에서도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는 것은 날아갔기 때문에 여기서 뮤츠뮤 태그팀 GX를 꺼내서 확실하게 이번 차례에는 얼터제니스 GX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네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편하게 플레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퀵볼을 패에 추가하고 trash된 카드가 강철 에너지이기 때문에 메탈 소서를 이용해서 trash에 있는 기본 강철 에너지 한 장을 벤치에 있는 강철 타입 포켓몬에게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시안 V에게 붙여주겠습니다. 이어서 퀵볼을 사용해서 데덴네 GX를 서치해서 dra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커스텀 캐처는 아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잔기를 이용해서 덱 맨 위로 올려두겠습니다. 이스케이프 보드를 여기서는 하랑우탄에게 붙여주고 데덴네 GX의 데데체인지로 패를 모두 버리고 덱 위에서 새롭게 6장을 draw하겠습니다. 6장이 된 패에서 더트 자전거로 그레이트 캐처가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그레이트 캐처를 이용해서 데덴네 GX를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캐처는 패에 있는 카드 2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상대 벤치에 있는 GX 포켓몬을 배틀필드로 끌어낼 수 있는데요. 코스트를 기본 강철 에너지로 씀으로써 후속에 잡을 메탈 소서와도 연계할 수 있습니다. 얼티메이트 레이를 사용해서 데덴네 GX를 기절시키고 덱에 있는 강철 에너지 3장을 2장은 자시안 V에게, 1장은 하랑우탄이 끌려나갔을 때를 대비해서 하랑우탄에게 붙여주겠습니다. 이스케이프 보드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끌려나가더라도 후퇴에는 걱정이 없습니다. prize로 박사의 연구와 지라치, 기본 물에너지를 서치했는데 어차피 또 잔기를 이용해서 커스텀 캐처를 맨 위에 올리고 박사의 연구를 이용해서 카드를 draw하면은 아마 마그카르고GX나 뮤츠뮤 태그팀 GX를 기절시키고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마그카르고GX의 크러쉬 차지를 이용해서 물에너지를 마그카르고GX 본인에게 붙여주네요. 거대한 화덕으로 스타디움을 변경하고 포켓몬 캐처로 앞면이 나왔기 때문에 데덴네 GX를 끌어냈습니다. 저라면 264점을 낼 수 있는 자시안 V를 끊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른 계획이 있나 보네요. 데덴네 GX의 데데체인지로 추가적으로 draw를 보고 있습니다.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이번에 서치하는 카드는 포켓몬 교체를 서치했네요. 마그카르고GX가 나와서 데덴네 GX를 기절시킨다고 하더라도 자시안 V에 의해서 1타가 나기 때문에 남아있는 prize 3장을 챙길 수 있고, 여기서는 레인보우 브러쉬로 아르세우스 디아루가 펄기아 태그팀 GX에게 강철 에너지를 붙여주고 얼티메이트 레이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boosting하는 방향을 노렸네요. 불에너지 2장을 벤치에 있는 뮤츠뮤 태그팀 GX에게, 1장은 마그카르고GX에게 붙여주고 prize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커스텀 캐쳐를 서치하도록 노력해 봐야 될 것 같은데 draw로 커스텀 캐쳐가 나왔네요. 커스텀 캐쳐를 이용해서 상대 대인의 GX를 끌어내고 기절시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렇게 해서 ADP 마그카르고GX 덱과 대전하는 두 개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에너지를 3개나 이용하다 보니까 뭔가 말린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네요. 오히려 마그카르고GX 단일 덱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